반쭈 오빠빠빠 반쭈 쭈쭈 우사기.
육즙 가득, 고기 만두. 우마이.
これは my house です. 장어덮밥 먹으러 갑니다.
길 안내해 주시나요?
물론이죠.
예약 한 곳.
죄송한데 반대예요.
아, 예.
죄송합니다.
반대쪽으로 간다고? 어. 이 느낌 좋다. 와. 어. 야. 여기구나.
여기야.
예. 응.
여기?
お名前お伺いいたします。
そうそう、 over there table please.
Thank you. 이거 하나 먹어보자.
이게 직화구이고 이게 반 마리, 이게 한 마리. 요거는 그냥 그 따로따로 먹는, 한 번에가 아니라 따로따로 나오는 느낌. 그리고 이거는 덮밥. 난 이거 먹은 거고. 그리고 이거는 그거.
이거 이거 먹자, 나 이거.
우니 들어가 있는 거.
그래도 하나 먹자.
진짜? 난 좋아.
그럼 이거 말고 이걸 먹자.
아, 그래? 그러면 우니 하나.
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어.
이거 하나.
어.
これ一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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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ください。これ一つ、これ一つ。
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맥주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면. 예쁘지?
이거 열어봐 주실 분.
아, 네. 네. 짠.
우와.
진짜 성게 미친놈이야.
계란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어. 음.
계란 딱 맛있어.
맛있다. 왜 딱 배고팠는데 너무 잘 됐어.
짠.
나도 껴줄게. 나도 껴줘. 이런 물이지만. 아니, 이따가 오이 스포이 이렇게 해도 돼?
유명한 거 아님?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선장 이제 어디 갈 거죠?
저희 돈키호테 갑니다.
털러 갑니까?
저는 캐리어 반을 비워왔습니다.
진짜 유명한데 이거 맛있어 그냥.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커플라멘 내가 <laughs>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아, 이거요?
네, 이거 사주세요.
이거. 어.
이거 진짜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맛있어요.
오.
이거 좀 매운데 그 카레 좋아요?
어. 네, 카레 좋아해요.
아, 카레 좋아하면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요.
어. 이거.
제일 맛있어요.
아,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랑
이거였는데.
거의 6만엔? 지금은 11시 반. 혜선아! <laughs> 우리가 이걸 봤어. 디딩. 1분 아니지? 언니 몰카지?
인스타에 바로 5분 인기 만들었다?
<laughs>
좋아.
응.
배고프냐?
그래, 언니. 너무 잘 됐어. 그럼 이로 하자. 이건 오늘.
쟤도 100원이네.
내일. 언니 먹어볼래?
아니, 그 뭐야.
이거 뚜껑, 라면 뚜껑으로 쓰면 딱이다.
뭐?
아이스크림.
좋은데?
아이스크림.
콜라도.
오케이. 편의점 4번, 마트 1번. 1시간, 2시간 걸렸어, 지금. 잠깐 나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몇 시야?
1시 1시 14분.
벌써?
1시 14분. 야식을 먹을 거예요. 엄마는 유튜브를 보고 있어요. <laughs>
저는 제가 먹고 싶던 크림 브륄레 아이스크림입니다.
한번 먹어봐 주세요.
내가 이거 꽉 보여줘야지. 이거 유명하단 말이야. 이거예요.
여기 세븐에서 이거 뗐어요, 스무디.
제가 먹는다.
맛있어요.
했어? 눌러서?
어. 오. 말해버렸어, 언니가.
괜찮아. 아. 맛있다.
<laughs> 엄마.
엄마 이거 먹어봐. 아이스크림.
와, 진짜 맛있다.
크림브륄레 아이스크림.
와, 진짜 맛있다.
아이스크림? 어, 크림브륄레 아이스크림.
야, 혜선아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지?
응. 여기도 보여주세요.
아, 여기요.
<laughs> 아, 여기요? 뭐.
내가 뿌려줄게.
이라면 이거 살짝 먹어봤거든?
응. 별로야?
미쳤어.
아, 깜짝아.
응. 얘 10개 사게 해야 돼.
여기다 뿌렸다잉?
예.
아, 약기서 맛있어. 내 스타일이구만. 알았어, 와, 좀만 기다려.
너무 맛있지?
응.
베스트야. seafood보다 얘가 훨씬 맛있어. 엄마 이거 너무 맛있지?
응?
일본 국민 반찬 같대.
<laughs> 그것도 편의점에서 산 거야?
마트.
천사채는 아무리 먹어도 아, 우뭇가사리래. 천사채 아무리 다시마랑 우뭇가사리랑 섞은 거래.
이거? 응, 이게?
어. 근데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데.
아무리 먹고 싶지 않다.
헐, 이거 소세지였어?
응.
완전 귀엽다. 장난감 같아.
약간 불량식품.
응.
왜 이렇게 빨개?
반갈죽 할 거?
응. 반갈죽이 뭐야 근데? 안 좋겠는데?
나도 죽까진 모르겠어. 반으로 갈라서
죽자.
죽도록 먹어보자.
오.
모르겠는데 사실. 지어냈어.
명란.
응?
아닌가요?
맞아. 냄새는 그냥 한국 삼각김밥. 아!
왜?
이 입이 혀에 닿자마자 짠디? 안 짜?
짜자.
응. 된장국이랑 먹고 싶은 맛이야. 여기 안에 그 기숙사 만든 최초 그 기숙사 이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카드랑 교장 선생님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해리포터가 없대요. 해리포터가 주인공인데.
아니 약간 그거라니까.
뭐?
내가 만약에 여기서 슬리데린이 나왔어.
응.
대신 모자 대신 하는겨. 마법 모자. 마법 모자도 모르지?
알지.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지 뭐.
홀푸푸?
후플푸프.
후르푸프요? 약간 뭐가 제일 인기 많은 카드인지 모르겠어.
그럼 혜선이 뭐 나왔으면 좋겠다?
난 슬리데린.
슬리데린?
응.
그 스네이프 아니고?
스네이프가 슬리데린이야.
아까 아니라며.
그러니까 슬리데린을 만든 사람은 아니라고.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까는 거지? 이렇게 까야 될 것 같아.
네.
깐다?
어. 와, 개구리다.
개걸띠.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큰데? 짱 징그러, 그지?
어.
어?
근데 해리포터.
아! 아, 봤다. 아니라고! <laughs> 아, 후플푸프 나왔네.
어.
배경이랑 동떨어진 느낌?
그래서 당근에 올려 교환 구한다고.
아, 아쉽긴 하네요. 아, 근데 괜찮아.
어떡해.
아쉽다.
근데 얘는 왜 개구리야?
아, 이게 이 영화 안에서 나오는 초콜릿이야. 거기서도 이렇게 얘가 원래 살아 움직이거든?
초콜릿이?
거듭세계잖아.
그걸 먹어?
걔네도 이 카드를 봐.
와, 재밌겠다.
귀엽지, 귀엽지.
그럼 거기서도 이거 인기 없어?
아, 모르겠다.